사랑하는 연인과 곤돌라를 탈 수 있는 로맨틱한 도시, 바로 베네치아입니다. 그런데 물의 도시인 베네치아에서 앞으로 곤돌라 관광이 불가능해질 수 있는데요. 계속된 고기압과 가뭄, 해류 등으로 썰물 기간이 길어져 베네치아의 일부 운하가 말라버렸기 때문입니다. 환경학자들은 겨울철에 고기압과 보름달 주기 등이 겹쳐 썰물 때 수위가 극도로 낮아졌다고 말했으며 이탈리아에서 가장 긴 포강의 수량도 평년의 육십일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 베네치아에서는 자동차가 없어 운하가 도로 역할을 대신하고 수상 보트로 통행을 하기 때문에 관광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일상생활도 문제가 생긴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 지난 칠월 이탈리아는 전체 농업 생산의 삼분의 일을 책임지는 포강 주변 지역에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최근 기상예보에서 알프스 지역에 기다리던 눈과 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루빨리 운하의 수위가 복구되어 베네치아의 그림 같은 다리 밑으로 곤돌라를 타며 여행하는 낭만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